보자. 캐릭터 뭐인데?
아니 캐릭터
클릭해서 바꾸면 돼요. 네.
나 이거 할래. 이렇게 땅딸보야. 왜 얘네 힐 안 시켜줌?
다리 왜 그래?
힐 좀 시켜줘.
<laughs> 가봅시다.
읽어줘.
아,
라이어 덱 어 없어졌노?
뭐, 아.
뻥치지 마. 못 읽는 거잖아.
어, 오, 오,
오,
우와.
좋구만.
오케이. 이제 에이스 카드랑 조커 카드 낼 수 있습니다. 그 말고 다른 거 내면은, 어, 라이어 지목 당한 거예요.
아, 오케이 하긴.
네.
One ace.
일단 뭐, 첫 판은 안전하게 돌아가죠.
응,
대신 <laughs> 걸리지만 하면 돼요.
응. 우와, 두 개씩 낼 수 있어?
어, 어. 세 장, 최대 세 장까지 낼 수 있던데?
근데 방금 보니까 최대 3장이었어요.
근데 조커는 왜 포함이야?
몰라?
조커는 모든 카드로 변할 수 있습니다.
아, 좋은데.
그럼 다른 카드 내면 어떻게 되는데?
다른 카드 내도 되긴 하는데 상대가 그걸 눈치채고 누나를 라이어로 지목하면은 이제 총 머리에 겨눠야
One ace.
음, 뭐 이렇게 내면
돼요.
봐봐, 지금 벌써 일곱 장이 나왔거든?
되는 거잖아. 이렇게 내면 되잖아.
맞아, 맞아.
뭐 어떻게 돼?
스페이스바로 카드 정하고
이, 이, 이.
응.
2로.
아, 이렇게.
네.
이렇게.
아니 이거 오늘 눈이 벌써 사기꾼 눈인데
라이어 해봐.
눈이 벌써 이거
니가 담아가. 아, 아,
오,
첫 텐더.
가자.
I guess my debts are catching up with me.
갑시다.
원래 저렇게
안 붙는다. 와, 나이스.
어,
도리도리 해줘야 돼? <laughs> 에이스.
<laughs> 맞기 싫다는 거야 이제.
음.
어, 아주 좋구만.
에이스.
One ace.
아, 이게 찌야? 나 왜 찌가 안 펴지는 손가락이. <laughs> 손가락.
<laughs>
아유, 이러면 어떡하냐?
왜요? 에이스가 없나 봐요?
One ace.
아, 아니, 이렇게 되는 거구나.
에이스가 없나 봐요?
<laughs> 아니야.
에이스가 없는 것 같은데요, 형님?
아, 왜 쳐다봐? 쳐다보지 마. 아, 냈다고! 아, 냈다고.
갑시다.
넘어가라고. 넘어가라고.
One ace.
그치.
Two aces.
와, 이거 진짜 거짓말인데?
진짜 거짓말이다, 진짜.
어, 뭐 날라간대?
One ace. Liar.
에?
아, 와,
이야,
우와, 우와, 이걸 맞춰?
아,
이걸.
나도
이거를?
안김 어때?
돌돌이.
<laughs>
아니야.
I hope your friends still got
살려주세요. 아, 돼요.
오,
어.
와, 레전드.
와, 씨. 아, 심장이 너무 떨려요. 완전히 그냥 도파민.
그렇군.
아, 패 너무 좋은데?
좋아요?
Two kings.
투, 투킹이요?
어, 좋아.
아, 이거 이렇게 두 개 되는 거구나.
벙커 같은데?
오,
어이구.
One king.
아니에요.
뭘 쳐다봐! 빨리 내라고. <laughs>
Liar.
오,
<gasps> 와우.
우와, 맞는데?
안김 어디?
와,
어쩔 건데?
아, 눈이 완전 거짓말이었는데?
안김 어디?
어,
This one's for you, darling.
가자.
잘 가시게. 아!
오,
그렇게 됐다.
와,
퀸카.
와, 이번 턴 오래 가는데요?
또 나만 싫다는 거야, 이거? 진짜 울 거야.
예, 아니,
빨리 하자, 돼지쿤.
Three queens.
야, liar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진짜 진짜 진짜라요.
라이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진짜라요. 진짜라요.
내 믿지? 가냐?
야, 진짜라요. 나 두 개 있어, 퀸.
아니야, 믿지?
나 퀸 두 개 있어. 아, 뭐래, 세 개 있어, 세 개. 세 개 있어. 내가 세 개 갖고 있어. 빨리 설치.
아, 나 조커 세 장인데.
전 누나는요?
아, 진짜 세 개 있어.
몰라요.
나 조커 세 장에.
Queen.
그치, 그치.
와!
가네야. 너무 좋다.
너 조커도 퀸이 될 수가 있어요.
1.
와! 니네 뭐냐? 진짜? 아, 니네 뭔데? 아, 에바야, 진짜.
1 queen.
아, 뭐요?
아, 저 눈동자가 참 다른 걸 낸 것 같은데.
Liar.
아! 아!
잘 가.
가자. <laughs> 와,
어, 뽀뽀한다.
뭐, 콧구멍이 나왔다.
와!
와.
와,
미친 거 아니야?
아씨.
와, 좆됐다.
Two queens.
와, 템. 미쳤네.
1 king.
아, 이렇게 두 장 내는 게 유행이야?
<laughs> 퀸 3장,
아, 그럼 나도 두 장 내.
2 queens.
퀸 5장,
야, 기분을 내보던가. 어디 한번 내보든지.
나는,
뭐, <laughs> 아, 왜? <laughs> 아니, 왜? 와! 야, 이전에 진짜 거짓말쟁이 있다, 진짜.
퀸 6장. 조커가 섞여 있겠네요. 잘하면.
그치, 그치.
야, 그러면 조커랑 퀸이랑 같이 냈을 때 그 사람이 라이어 지목한 거면 그게 인정되는 거임? 조커랑 퀸이랑?
아니,
One queen.
사실 조커는 그냥 모든 카드 다 변할 수 있어가지고 그냥
1.
내가 이해하는 게 맞지?
같이 있는 그, 네.
내가 이해하는 게 맞지? 오케이.
어, 누나 liar, liar, liar 걸죠?
아, 이건 걸어야 된다.
이거 걸어야 돼요. 아, 진짜 다 나왔어요.
자.
진짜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저, 네, 저 믿어보시죠.
아, 지금 누구는 구라치고 있다니까?
아, 진짜 다, 아, 진짜 다 나왔어.
말이 안 돼. 카드가 넘었어, 지금.
아니에요.
아, 진짜
숫자가 넘었어.
넘었어?
다 나왔어요.
넘었어?
최대
아니,
아이, 조커
네.
8장인데, 어.
아, 진짜 다 나왔어요.
아이, 조커 있었겠지.
아, 진짜 다 나왔어요. 제가 보기엔
조커
우리 총 카드 10장 냈거든?
진짜 다 나왔어요.
있었겠지.
아니야.
아, 누나, 한 믿어봐요. 진짜 한 믿어봐요. 진짜 한 믿어봐요.
아니야. 저 억울해요.
1 queen.
와.
어, 이거 라이어 지목하죠?
감사합니다.
니들 알아서 해.
아, 내가 기회를 놓쳤나?
뭐?
아,
뭐?
<laughs>
뭐?
한 턴만 살자. 한 턴만 살자.
잠깐만 살까요?
어! 와, 진짜 너무하네.
안기 뭐지?
나 아니야.
Bring it on.
<laughs> 맞아요, 맞아요. 형님 맞아요.
나 퀸이 없었어, 애초에. 어,
Choose one.
우와.
그,
와,
와, 이걸 사라? 그 확률이.
나 퀸 하나도 안 들어왔어.
그냥 오징어 게임 출연해도 되겠는데요, 그 정도면? 우와, 씨.
나 바로 liar 걸어버려. 아,
Two kings.
One king.
One king.
야, 빨리빨리 하자.
One king.
One king.
빨리빨리 하자고요?
아, 사람을 이렇게 못 믿어서요. 너무한데? 갈 때 됐다.
This is not the worst mistake I've made.
어,
오,
와, 오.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요.
아,
죽었다, 죽었어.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어, 아, 왜 나부터임? 아, 쉣. 아,
아, 아.
뭐 일단 한 장 내.
어?
One queen.
안전빵이야, 안전빵?
뭐 다 갖고 있지 않겠어요?
어? 이게 한 분 퀸이 없는데요?
Two queens.
Playing with fire, sugar? One queen.
근데 이게 몇 장이야?
나 4장 남았어.
네 장? 아니, 앞에 네 장 나온 거지.
네.
하하.
Two queens.
자, 됐지? 자, 둘 중에 liar임.
네, 조커도 있을 수 있어가지고.
Liar.
아, 맞네. 어, 저런.
아이고.
잘 가.
갈 때 됐어요.
아니, 어떡해.
갈 때 됐어요.
<laughs>
갈 때 됐어.
아니, 어떡해. 아이, 어, 아니.
갈 때 됐어.
아, 기모띠?
와.
어, 아니, 내 첫 세 장을 구라핑으로 던졌는데.
잘했다. 왜 그랬어?
형님, 입 빠끔빠끔 해봐요.
너다?
아, 들려?
<laughs> 1번 눌러봐요, 1번.
방금.
자세 바꾸죠?
One king.
근데
일단 하나.
아, 안 되네.
똑같은데?
One king.
어, 아,
의심스러운데.
그럼 난 이거네.
One king. One king. Liar.
너
어?
아, 씨.
이야, 잘한다.
우와.
어때, 어때?
누나 감 잡았을 거야.
Guess it's showtime.
과연? 두 번만 해?
와,
와.
아!
와, 바로 간다고, 이렇게?
야, 나 조커랑 킹도 하나도 없었어. <laughs> 안개 뭐지?
와.
저 거짓말이다, 거짓말.
아, 저 코 커진 거 봐, 저.
삐너기요.
와.
<laughs>